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 올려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밖으로 던져 버렸다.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나가 의인들 가운데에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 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제자들이 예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들을 다 말씀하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그래요. 저 보고 싶었어요? 일 번 권신부님이 드리는 미사가 좋았다. 이 번 본당 신부님이 드리는 미사가 좋았다. 삼 번 신부님 모든 미사는 다 좋습니다. 자, 몇 번이에요? 네, 그래요. <laughs> 그래요. 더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과 여름 캠프를 제가 처음으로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같이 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어제 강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기를 쳤습니다. 그게 뭔 사기냐? 예, 또 신부님이 사기 쳤다니까 좀 그러네요, 어감이. 아무튼 이틀 동안은 니들이 하고 싶은 거 신부님이 다 해줄게. 대신에 하루는 신부님이 하고 싶은 거 하자 해갖고 아이들이 동의해가지고 이틀 동안 뭐 저기 뭐요 수원에 가서 어 뭐 맛있는 것도 먹고 구경도 하고, 예, 재밌는 게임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 날 어디를 데리고 왔느냐? 봉쇄 수녀원에 데리고 갔어요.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수녀님들 이 철창 안에 넘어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수녀님들 보면서 아이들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얘네들이 어, 아침 기도를 하려면 새벽 다섯 시 반에 시작하니까 다섯 시 한 십 분에는 출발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침 기도 하고 싶으면 다섯 시 십 분에 출발해야 된다. 그러니까 늦어도 네 시 반에는 일어나야겠지. 그리고 미사는 꼭 해야 되니까 아침 기도 안 할 거면 미사는 여섯 시 십오 분이니까 여섯 시에 출발하면 돼. 너희들이 결정해서 알려줘. 그랬더니 아이들이 만장일치로 아침 기도 같이 하고 싶다고. 예. 그래서 얘네들이 아침 기도 참석하려고 밤을 샌 애도, 애도 있고요. 예. 그래요. 이게 하느님을 만나게 되고 또 거룩함을 체험하게 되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갖고 와서 거기에 하느님이라는 포장지를 씌워서 청소년들에게 무엇인가를 하는 거는 이제 끝났다. 아이들이 정말로 신앙 안에서 체험될 수 있는 영적인 기쁨을 아이들이 느끼게 해줘야겠다. 그래야 얘네들이 하느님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다가가게 될 것 같다. 이런 확신을 이렇게 얻게 되었어요. 아무튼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배려해 주시고 허락해 주셔서 아이들과 캠프를 잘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오늘부터 대전교구 청년성서 창세기 연수를 시작해서 방금 전까지 대전에서 강의하다가 막 운전하고 와가지고 지금 미사에 왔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여러분들 하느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이번 주 계속 하느님 나라에 대한 말씀이 나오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오늘 비유에서는 우리가 조금 듣기에 불편한 말씀일 수도 있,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올려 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것들은 밖으로 던져버렸다. 하느님 나라가 어떤 곳이냐? 좋은 것, 좋은 물고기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하느님 나라라는 것을 예수님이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 나라가 완성되기 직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심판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셔요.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나가 의인들 가운데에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면 정말로 내 삶이 어떻게 변하고 달라져야 되는지 그거는 명확해지게 되겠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좋은 물고기가 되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하느님을 선택하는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물고기, 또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인이 될 수 있을까? 오늘 일독서를 보게 되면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성막이 뭐냐면 천막으로 돼 있어요. 하느님이 모세에게 지시를 하셨습니다. 길이까지 넓이까지 하나하나 지시를 하셔서 당신께서 거처하실 장소를 만들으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셨고, 그 성막이 완성된 장면입니다. 그때 구름이 만남의 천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을, 성막에 가득 찼다. 구약 성경에서 주님의 영광이 가득 찼다, 이 표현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느님의 현존이 지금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다시 말하면 성막에 하느님께서 거처하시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성막에서 구름이 올라가야만 이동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모든 여정 중에 구름이 성막에서 올라갈 때마다 길을 떠났다. 그러나 구름이 올라가지 않으면 그 구름이 올라가는 날까지 떠나지 않았다. 삶의 주도권, 여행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는 게 아니었어요. 자기가 떠나고 싶을 때 떠나는 게 아니라 성막에서 구름이 거쳐져야만 떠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삶의 모든 주도권이 하느님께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하느님께서 거처하시는 삶의 모습인 거예요. 내 삶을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의 주도권이 하느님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군다나 요한복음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말씀이 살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천막, 다시 말하면 성막을 치셨다. 요한복음서 저자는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어떤 기능을 하느냐, 바로 오늘 일독서에서 고백되고 있는 그 하느님의 성막, 하느님의 현존, 하느님의 거처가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 되고 있다라고 복음서에서 고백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좋은 물고기로 살아가는 삶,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첫 번째 오늘 말씀이 주고 있는 메시지가 뭘까요? 하느님의 말씀이 내 안에 성막이 되어서, 다시 말하면 말씀이 내 안에 머물고 거처하고, 그래서 내 삶의 주도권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 구름이 거쳐야만 떠날 수 있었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의 주도권이 되게 되는 것.
이게 여러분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좋은 물고기, 의인, 하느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바오로 사도는 티모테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전부 하느님의 영감으로 쓰인 것으로 가르치고 꾸짖고 바로잡고 의롭게 살도록 교육하는 데 유익합니다. 그리하여 하느님의 사람이 온갖 선행을 할 능력을 갖춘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줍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구원을 얻을 수 있게 우리가 유능한 사람이 되게 해줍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이 나를 꾸짖기도 해야 됩니다. 가르치기도 해야겠죠. 나에게 위로도 주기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를 쓰러뜨리기도 하고 쓰러진 나를 일으켜 세우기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나의 삶의 모든 주도권이 하느님께 있다라는 것을 내 스스로 배워나가는 게 필요하죠. 가끔은 제 강론에 이런 댓글이 달릴 때가 있습니다. 말씀이 너무 불편해서 못 듣겠습니다. 신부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죠. 왜 불편할까요? 왜 무서울까요? 영혼이 보내는 신호죠. 하느님의 모든 말씀의 지향점이 뭐죠? 우리를 겁박지르게 할까요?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 위해서 할까요? 아니죠. 나를 살리고 나를 구원하기 위한 모든 하느님의 의지가 담겨진 게 하느님의 말씀이죠. 그렇다면 주님의 말씀이 불편하고 주님의 말씀이 무섭고 주님의 말씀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내 영혼이 그만큼 하느님의 구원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겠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말씀은 우리 안에 성막이 되어줍니다. 하느님께서 거처하실 수 있는 장소가 내 안에 마련되게 해주는 게 말씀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실천하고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종말때에 의인으로서 좋은 물고기로서 하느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복음 말씀이 나를 무시무시하게 겁박지르는 말씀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기, 기뻐하는 희망으로 가득 찬 말씀으로 다가올 수 있게 분명히 도와줄 겁니다. 복음 마지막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새 것과 옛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이겠죠. 내 마음의 곳간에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꺼내서도 보고 신약 성경의 말씀들 꺼내서도 보고, 그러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를 인식하고 좋은 물고기로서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삶, 이게 우리들의 삶이겠죠.
우리들의 마음의 곳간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이것도 성찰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 곳간을 열어보면 그 곳간 안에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온갖 세상적인 것만 그 마음의 곳간 안에 가득 차 있어서 내가 구원받는데 꺼내서 볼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그거만큼 안타까운 사람이 없겠죠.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슴 속에, 마음 속에, 생각 속에 담아두고 필요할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꺼내서 기억하고 바라보면서 그 말씀이 인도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게 여러분들 의인으로서 좋은 물고기로서 하느님을 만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곳간 안에 차곡차곡 주님의 말씀을 담아 놓으시고 분노할 때도 곳간을 열어서 말씀을 꺼내서 보시고 그 분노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지 마시고, 좌절하고 우울하고 슬플 때도 그 좌절 우울감이 나를 이끄는 대로 따라가지 마시고 마음의 곳간을 열어서 또 주님의 말씀을 꺼내서 보시고, 그러면서 하루하루 하느님 나라를 준비해 나가는 좋은 물고기로서 살아가는 교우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숙제 드립니다. 하루가 거의 다 지나가게 되었으니, 됐으니까 오늘 숙제는 내 마음의 곳간 안에 하느님의 말씀을 좀 저장해 놓는 저녁이 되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내일 독서와 복음 말씀을 주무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주보에 나와 있는 성경 읽기표 오늘 거를 좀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떤 말씀이든 내 마음의 곳간 안에 옛것과 새것, 구약 성경과 하느님 말, 예수님 말씀을 좀 차곡차곡 저장하는 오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좋은 물고기로서, 의인으로서 예수님을 만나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아멘.